안녕하십니까, 왈가왈북의 유영호입니다. 예, 이제 좀 더 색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그 우리 남쪽 우리 영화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들, 같은 어, 오천 년을 같이 살아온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이 서로 체제가 다르고 칠십 년 넘게 헤어지면서 헤어져 따로 살면서 어, 어떤 서로 다른 제도, 체제를 갖고 있고 또 그동안 변한 어, 문화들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서로 우리 영화에서는 볼 수 없는 <clears throat> 장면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로만 좀 추려 갖고 간단하게 어, 그 장면들을 짧게 아주 그 해당 꼭지에 대-, 어, 해당하는 부분만 좀 짧게 편집해서 어, 좀 보여드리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어, 제도적이거나 문화적이거나 이런 차이가 어떤 데서 기인하는 것인지 이런 걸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 그 첫 번째로는 이 남쪽에 있는 그 군사제도와 북쪽의 군사제도의 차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것이냐면은 북쪽에는 전사생활이라는 게 있어요. 즉 장교가 되고 일정 정도, 장교도 이 하급 장교들 말고 상당히 높은 위치로 올라간 다음부터도 어, 전사, 어, 즉 병사 생활을 하는 게 일 년에 한 번씩 있습니다. 그런 것이 영화 속에 나타나는 장면들을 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그것이 그 영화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전사 생활이 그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나와요. 그래서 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볍게 보면은 뭐 그냥 그런가 보다 넘어가는 장면들인데, 어쨌든 서로 다른 제도죠. 군사 제도로 인한 그런 것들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영화 이제 대덕산하고 그 복무의 자옥이라는 두 편의 영화에서 나오는데요. 뭐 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확인된 것은 그렇습니다. 아, 거기에 나오는 잠깐 어떻게 전사 생활이 얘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 장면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운수대장 동무는 군단 참모부로 소환되게 돼 있었는데 이번 사고 때문에 소환 문제가 좀 심각해졌습니다.
최성민, 여적 대대에 있었단 말이지.
그 동무를 아십니까?
예, 내가 그의 중대 정치단이었어.
그렇습니까? 어. 정치부장 동지, 미안합니다. 새로 오자바람에 옛 전사를 처벌하는 사고심의부터 하게 해서.
음.
에.
정치지도 동지.
아니, 기술부 대장 동지,
자, 이런. <laughs> 아, 정치부장도. 아이고.
어디 다치지 않았습니까? 야, 그 성격은 여전하구만요.
아유, 괜찮습니다.
예?
야, 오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예, 주십시오.
야, 글쎄 난 처음에 기술부 대장 동지가 병사 때부터 지금까지 대대장 동지와 이 운수대에 함께 있다는 소리를 듣고 아, 깜짝 놀랐습니다.
정치부장 동지.
대대장 동지, 전사 리원춘 전사생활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이러십니까? 우리끼리 있을 때까지 이러시면.
대대장 동지, 저야 지금 전사가 아닙니까? 예. 제가 전사생활 준칙을 어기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알았습니다. 전사동지. <laughs> 동무들 깐깐히 얘기했어. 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차렷! 대대장 동지, 쉬었다. 알았습니다. 쉬어. 분대장 동무, 전사생활 내려온 정치부장 동지인데 오늘부터 동문의 분대에서 생활하게 됐어. 예.
전사 리원춘, 많이 도와주십시오.
분대장 명준호.
안녕하십니까?
분대장 어준혁. 상등병 리영웅. 어?
영웅?
이동무 이거.
어, 그 이름이 좋습니다.
사실 이동무 이름은 리웅인데 두 글자. 군대 나올 때 영웅이 되겠다면서 누가 인정도 안 하는 이름을 자체로 고쳐 부른 동무입니다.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상등병 동지가 리용이었군요.
기계전문학교 졸업생인데 지금 가스차 시험도 그렇고 이제 대대군의 생활 전반을 가수하는데 한몫 단단할 동무입니다.
예, 그렇습니까? 상등병 동지의 소원이 꼭 성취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조세동지.
부사령관 동지, 제일 대대 일 중대는 중대에 새로 배치된 신대원들에게 무기를 수여하기 위하여 정렬하였습니다. 일 중대장 상의 김철수.
쉬어다시오.
알았습니다. 슛!
수고라.
중대장 동무, 군단 부사령관 동지가 일중대에서 전사생활을 하기 위해서 내려왔어.
그랬습니까? 많이 도와주십시오. 전사가 중대장에게 뭘 도와주겠소? 오히려 부담이나 끼치지 않으면 다행이지. 네, 그럼 잠깐.
예. 저 새로 입대한 전사가 누구예요?
예! 전사 한성일!
동문 몇 살이요?
예! 열여덟 살입니다.
그래. 동문 참으로 용해로운 초소에 왔어. 여기 대덕산은 일당백의 고향이요.
알고 있습니다.
아니, 사단장 동지 좀 보십시오. 전사 조승철!
아니, 혁디랑 좀 느른이 매십시오. 이젠 스무 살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군인의 규율성은 이 혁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싹 조여맬수록 몸은 긴장되고 항상 동원태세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전사동무라고 불러주십시오, 사단장 동지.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시다.
알았습니다. 전사 조순철.
예!
총번호 오칠삼삼.
총번호 오칠삼삼.
이 총은 우리나라 노동계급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생산한 첫 자동보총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총의 첫 주인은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삼십일 적들과의 전투에서 장렬하게 전사한 전 일중대 특무장이었던 공화국용 최경섭 동지였습니다. 항일 투사들처럼 무기를 눈동자와 같이 아끼시오.
알았습니다.
전사 한성일. 예!
총번호 오칠삼구.
총번호 오칠삼구.
이 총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다섯 차례의 전투에 참가해서 적병 서른두 놈을 소탕한 무기요. 동무도 하루빨리 일당백의 전사가 되시오.
위대한 수령님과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를 위하여 복무하겠습니다.
네, 어, 보셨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없는 겁니다. 그런 장령급들이 영화 속에서도 보면 대덕산에서는 보면 그 군단 부사령관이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 별 세신, 어? 별단 장군이 내려오는 겁니다. 전사로. 전사라는 거는 맨 하급이에요. 우리로 따지면 이등병. 이등병 생활을 하는 겁니다. 아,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해요. <laughs> 그 다음에 그 복무의 자옥에서도 보면은, 어, 뭐지, 별단, 거기서도 이제 별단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정치부장이라는 별단 사람이 그 내려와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 어쨌든 우리 장면에서는, 우리 영화에서는 있을 수 없는 거죠. 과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생기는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북에서는, 어, 관병일치를 이루어야 된다고 합니다. 아, 뭐, 뭐 어느 나라 어느 군대나 다 그런 거를 주장하지만은, 그럼 그 관병일치를 이루기 위한 한 제도적 장치의 하나로서 이 전사생활이라는 것이 있는 겁니다. 즉 별을 달고 높은 저 뭐지 지위에 있지만은 항상 맨 밑바닥에 있는 전사들, 병사들의 생활, 그들의 삶과 고충, 그들의 문화를 알아야지 된다. 그래야지 지휘관과 그 병사들이 같이 하나로 일체화된 것이 된다라는 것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제도적 장치입니다. 즉 관병일치를 위한 제도적 장치인데요.
어, 요거와 더불어서 어, 영화 속에서는 뭐 그런 걸 찾아 딱 그걸 캡처해내기가 어려워서 그런데, 북과 남이 이렇게 서로 어, 쉽게 말하면 장교가 되는 그 선, 장교 선발 과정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일종의 사관학교를 가지 않습니까? 육군사관학교든 삼사관학교든 사관학교 가서 바로 젊은 사람이 바로 사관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육사 사 년을 다녀서 바로 소위로 임관을 하고, 즉 병사 생활 없이 바로 장교부터 하급 장교지만 소위, 중위, 대위 쭉 그, 그래서 장군까지 잘 나가는 경우는 이제 장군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로 여기는 그 장교들이 구성되어 있다라면은, 북에서는 장교 선발이 그런 사관학교, 여기에 사관학교 개념이 아닙니다. 그쪽에서는 표현을 군관학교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군관학교에 가려고 하더라도 병사 생활을 무조건 거쳐야 돼요. 아? 병사 생활을 어, 삼 년을 거친 다음에 삼 년가량을 거치고 거기서 아, 이 사람은 군관으로서 자질이 있다 이렇게 선발돼서 거기서 이제 군관학교, 여기로 따지면 사관학교, 즉 병사 생활 한 삼 년 하고 군관학교 가고 또 군관학교에서 훈련을 받고, 아, 이 사람을 군관, 장교로 임관해도 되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장교 어떤 부대에 배치하고 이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교 선발 과정이 다른 데서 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그 북의 그 군관들, 장교들은 다 병사 생활을 애시당초 처음부터 거쳤고, 그래서 장교가 됐고, 또 장교가 된 다음에도 일정 부분 더 승진해서 자꾸 쉽게 말하면 고위직이죠. 군의 고위직으로만 쭉 올라갔을 때도 항상 병사들을 이 그 밑바닥을 알아야 된다. 병사들을. 그렇기 때문에 이 전사 생활이라는 제도가 있는 겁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정확한 기간은 좀 약간 제가 아는 바로는 뭐 누구는 보름이라는 표현도 쓰고 뭐 약간 정확하지 않아요. 좀 보름 전후쯤 되는 것 같아요. 우리로 따지면은 일 년에 한 번씩 예비군 동원훈련 가듯이 그런 식으로 어쨌든 그 장군들도, 그러니까 영관급, 뭐라 그러지, 장령급 이상들인 거예요. 보니까. 그러니까 그들도 항상 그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거를 해야 되는, 예? 그런 제도가 있다는, 어쨌든 이런 남북의 군사 제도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영화 속에서 보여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같이 만났다. 우리 헤어져가도 해와 별이 찬란하 통일의 날 다시 만나자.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 목배여 소리칩니다. 안녕히 다시 만나요.